대형주 중에서 제가 제일 관심 있게 보라고 했던 게 삼성전기입니다. 참고로 계속 뭐라고 얘기 드렸냐면 힘을 모아가고 있고 수급적인 힘을 모아가고 있다고 얘기를 드렸고 차트가 되게 이쁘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거의 이런 때 얘기 드렸죠. 모아간다고. 이거는 주식 뭐 조금만 공부하신 분도 아실 거예요. 굳이 안 그어도 되니까. 그리고 계속 기관들, 외인들 매집한 흐름이 보였고 말 그대로 수급주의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그랬죠? 여기서 얘가 지금 느리느리게 보일 수 있지만 한번 가기 시작하면 얘도 되게 잘 가는 대형주지만 수급주의 성향을 가진 종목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계속 꿈시럭꿈시럭 되고 있었는데 물량 모으면서 기회만 계속 보고 있다가 이제 올리기 시작했죠. 이렇게. 이게 이제 뭐 확 올린 건 아니고 얘는 한번 가면 이런 모양이 아니고 제대로 가는 날은 물량이 다 매집이 끝나거나 뭐 그랬다는 느낌이 들면 팍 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올리는 날 뭐 이렇게 확 쳐요. 퍼센트가 거의 뭐 여기는 4%, 5%, 여기도 5%, 6% 막 나오죠. 5, 6%도 쉽게 쉽게 올리는 놈이라서 이렇게 만드는 날은 여기 5, 6%도 가는 날이 있습니다. 그래랑 막 실리고 달리면 5, 6%씩도 움직이기 때문에 대형주지만 수급주 성향이 있으니까 계속 보라고 얘기 드렸고, 스윙 타점으로 지금 사기는 좀 애매해졌죠. 이제는 저항대 돌파하고 돌파하는 걸 확인을 하고 다시 눌릴 때 사든지 해야 되고, 어쨌든 스윙 타점은 이런 데서는 샀으면 아니면 이런 데 샀으면 스윙으로 이렇게 매집으로 메이저 매집을 보고 수급주 관점에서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였습니다. 삼성전기도 괜찮았고요. 그래서 자, 얘는 충분한 눌림이 안 좋기 때문에 관심 종목 언급을 드렸었는데 충분한 눌림이 안 나와서 조금 사이가 좀 애매했어요. 그래서 얘는 뭐 저도 놓쳤고 아까운 거죠. 요 정도 빠져줬으면 샀으면 딱인데 안 내려와서 아쉬웠던 종목이고, 그리고 테크윙도 제가 얘기 드렸는데 그때 뭐 SK 바이오랜드 나올 때 수급 주도주 관점에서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고, 이날이죠. 이날 자체의 장중에 수급 주도주로 여기서 돌파가 나오면서 따라가서 충분히 매매할 수 있다고 얘기 드렸고, 그 뒤로 계속 올랐죠. 그 뒤로 계속 올랐습니다. 자, 누가 올린지는 뻔히 보이죠. 기관들이 수급의 중심이 된 주포가 돼서 올렸고, 특히 투신과 누가 봐도 금투가 지금 특히 투신이 이렇게 메인으로 해서 올리는 종목이라 굉장히 수급주 하는 분들은 거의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매매했어야 될 종목입니다.
잘, 이것도 저번 실시간 방송에서 언급을 계속 드렸기 때문에 아마 관심 종목 제가 넣어드린 보신 분들은 매매에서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예요. 제가 지금 얘기 드린 종목들이 잡초가 아니죠. 다 의미가 있고 기본적으로 차트뿐만이 아니고 차트나 뭐 거래량 이런 뿐만이 아니고 수급 분석을 다 끝낸 종목들을 얘기 드렸기 때문에 다들 잘 간 모습입니다. 그리고 시장 자체의 분위기도 영향을 받고요. 시장 자체가 어쨌든 계속 특히 코스닥이 많은 반등을 주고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그런 영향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어쨌든 종목을 잘 골라서 오른 것도 있고 시장 영향도 있고, 대신에 뭐 급등주 이런 거 노리기보다는 급등주 올렸다가 확 빼고 이런 거에 당한 종목도 분명히 많이 나왔었어요. 제가 그런 걸 많이 보지 않아서. 자, 이것도 그나마 무난한 종목이었고, 이렇게 막 꼬셔가지고 이렇게 훅 민 종목도 많았죠. 이런데 물리면 큰일 나죠. 예. 그래서 꼬리 엄청 많이 나오죠. 오성첨단소재 막 이거 장중에 고가 22% 갔는데 <clears throat> 종가가 7%예요. 근데 다음날도 반등 안 주고 계속 밀려가지고 여기까지 밀린 겁니다. 그럼 22%에 샀던 사람들은 손해가 거의 마이너스 21%까지 나는 거죠. 이런 종목도 많아요. 이렇게 잘못 따라가면 이렇게 30%까지 손해나고, 예전에 개인들 꼬시는 약간 그런 흐름에 지금 장이 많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쫓아가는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어쨌든 <clears throat> 전기차 쪽은 조금 보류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전기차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전기차 쪽은 기본적으로 아까 미국 증시를 봤죠. 테슬라를 따라갑니다. 근데 테슬라가 이미 충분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요. 테슬라가 일봉. 테슬라보다는 좀 약하게 따라가지만 어쨌든 테슬라를 추종하는데, 얘가 이미 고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전기차 쪽이 지금 당장은 힘을 받기 쉽지 않은 거예요. 이미 반등이 나올 만큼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쪽은 일단 관심 종목에서 잠깐 빼는 건 아닌데 당장에 매매할 종목은 아니고 지켜보는 종목에 가깝게 되는 거고요. 전기차 종목 많죠. 비슷하죠. 근데 다들 좀 모색하고 있죠. 밀리진 않는데 시원시원하게 간 흐름은 아니죠. 여기서 이제 반등폭도 엄청나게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미 뭐 60% 가까이 반등이 나왔잖아요. 저점 대비해서. 다 그렇고 지금은 거의 IT가 주력으로 가고 있습니다. SFA 반도체도 그동안에 좀 주춤 하다가 목요일에 한번 시원하게 쳤고요. 얘를 기반으로 해서 따라오는 애들이 이제 뭐 이렇게 ITM 반도체도 꾸준하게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최근에 당연한 거지만 반도체의 대표적인 수급 대장주급의 수급주는 주도주에 가까운 종목은 누가 봐도 테크윙이죠. 제가 반도체 쪽에서는 가장 최근에는 가장 많이 언급드렸던 종목이고요. 그래서 테크윙이었고, 다음 주도 계속 관심 있게 보다가 어쨌든 눌림목을 노려서 또 매매를 한다든지 그런 관점에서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고점까지는 얼마 안 남았고요. 얘도 자, 전고점이 19,250원이고 아직까지 한 방에 돌파 못하겠지만 뭐 추세가 살아있다면 계속 꾸역꾸역 올라와서 한번 붙이는 시도를 하겠죠. 18,000원, 19,000원 여기. 항상 이렇게 얘도 추격을 이렇게 붕 나오는데 추격하는 건 아니고요. 살 때 항상 눌림을 노려서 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 관점은. 실력이 좋아지시면 결국은 단타를 잘하는 분들이 왜 스윙이나 중장기도 잘할 수밖에 없냐면, 이걸 사더라도 눌림이 나오더라도 이 눌림에서 수급에 전환되는 시점이 있어요. 파는 주체가 물론 이렇게 끝난 뒤에 수급을 체크해서 구분할 수도 있고 할 수 있지만, 뭐 거래원을 보고 분석하는 방법도 있고 한데, 장중에 어찌됐든 간에 가장 이제 고급, 예, 브라보마 23님, 마이삼님 어서오세요. 네. 가장 중요한, 중요하기보다는 가장 제일 높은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 뭐 해야 되나. 결국은 나중에 이제 단타를 잘하고 이렇게 호가창을 잘 보시는 분들이 유리한 게, 그저 공부를 계속 하라고 하는 게, 아무리 스윙하시는 분들도 시간이 날 때마다 호가창을 계속 보고 연구를 하라는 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왜 그러냐면 똑같이 이렇게 눌림목이 나왔다고 칩시다. 여기서 자, 두두두두두 나오고 눌림목이 나오고 이렇게 나왔다고 쳐요. 이렇게 빠지면서 나왔을 때 내가 차트만 봤을 때는 이렇게 약간 들어가기가 좀 애매하죠. 단순히 이제 차트에 뭐 반등자리, 그것도 5일선도 밑에 있고 좀 그런데, 뭐 지지저항을 잘 보시는 분은 지지저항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장중에 수급에서 이런 호가창, 현재가창을 보면서 이 힘의 세기죠. 매도세가 당연히 셌으니까 이렇게 밀렸을 텐데, 매도세가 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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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는 여기를 지켜줄 의도를 가지고 어느 순간부터는 거기를 지켜주는 흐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매도세가 약해지면서 매수세가 거기를 버텨주는 힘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러면 그 주체가 뭐 외인 기관, 얘는 이제 기관이었겠죠. 당연히 기관이 주포였으니까. 네. 기관 투신이 됐던 뭐 외인이 됐던 개인 큰 세력이 됐던 그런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러면서 차트상으로 이렇게 지지 흐름이 나오기 시작하면 거기서 첫 1차 뭐 매수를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냥 그런 걸 아예 못 보는 분들하고 그런 걸 보고 내가 조금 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분들하고는 승률에서의 차이가 좀 많이 나겠죠. 그럼 눌림목을 노렸던 사람들은 다음날 갭이 뜰 수도, 이렇게 갭을 먹을 수도 있는 거고. 또 다른 부분은 이런 거죠. 또 아침에 내려갔다 올라오는 부분들 보면 얘도 있었을 텐데. 자, 5일선 눌림. 여기가 5일선인가? 여기가 거의 5일선이었구나. 네. 얘는 이까지 안 줘서 그런데 준 거를 한번 볼까요? 얘를. 예를 들면 유비케어를 봅시다. 유비케어도 마찬가지겠네. 여기를 봐도 되고 여기를 봐도 되는데 5월 7일이나 뭐 5월 4월 29일을 본다고 칩시다. 여기서 엄청나게 빠졌지만 빠진 흐름이 나서 급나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 여기는 진정되질 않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게 케이스가 되게 다양한데 진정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단단히 안 나왔기 때문에 장중에 살 여지는 없었어요. 이 아침에 시세를 주고 난 다음부터 밀렸잖아요. 투매가 나오면서. 하지만 이때 호가창을 많이 계속 보고 수급을 보신 분들은, 수급 분석을 하신 분들은 이때 분명히 이날이 이제 5월 7일이면 장 끝났을 땐 이렇게 나왔잖아요. 5월 7일이면 외국인들이 산 흐름이 나왔고 기간 팔았으니까 판 이유는 투신이 던지면서 개인도 같이 던졌기 때문에 투매가 나와서 이렇게 밀린 건데, 결국은 이런 호가창을 계속 보고 있으면 밀리지만 누군가는 이 물량을 계속 먹어가거나 사는 흐름이 체크를 할 수가 있거든요. 보는 실력이 어느 정도 되면. 그럼 이렇게 밀렸지만 계속 어떻게든 물량을 먹어가는 모습이 보이고 지켜주는 흐름이 보인다고 했다면 이런 차트의 흐름, 그리고 수급적으로 외국인이 아마 잡혔겠죠. 어느 정도. 그런 흐름을 보고 내가 아, 이게 끝이 아니고 기술적인 기준선으로는 여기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를 안 깼으면 내가 여기를 대응을 잡고 진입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다음날 아침에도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아침에 어제 내가 그렇게 했는데 예상대로 아침에 생각보다 이렇게 음봉이 끝나면 우리가 차트만 보는 분들은 당연히 이렇게 끝나면 좋지 않은 모습이니까 갭하락을 해야죠. 이거 차트만 공부하는 분들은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거래량 많이 실리고 이런 꼬리가 나오는 또 큰 장대 음봉이 나오면 당연히 하락이라고 일단 배우셨을 거예요. 모양도 무서워 보이고, 그죠? 근데 여기서 수급 분석이 안 들어가면 못 사는 자리예요. 못 사는 자리. 고점 징후라고 보통 많이 배우거든. 근데 이번에는 페이크성으로 올려줬는데 그 따라갈 수 있는 이유는 수급 매매를 하신 분들은 가능한 거고 아닌 분들은 쉽지 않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됐으면 다음날 갭하락을 하는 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얘는 그렇게 안 했죠. 그래서 아침에 우리 갭을 뜨기 시작했기 때문에 공략해볼 여지가 충분히 있었고, 어제 당연히 본 분들은 더 강력하게 알 수 있었겠죠. 오전에 똑같이 따라가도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고 그 다음부터 매매를 하는데, 이렇게 첫 번째 눌림이 나올 때도 내가 차트가 아니고 호가창을 잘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차트적으로도 적당한 눌림폭이지만 호가상에서도 더 이상 안 밀린 지점이 확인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번에 이렇게 따라가는 매매도 훨씬 확률적으로 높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 호가창 같은 것도 시간이 나는 대로 이렇게 주도주 이 거래량이 많이 몰리는, 그리고 수급적으로도 확실하게 받쳐주는 이런 종목들의 당일 주도주의 호가창을 많이 보고 공부하시라는 이유도 이런 게 있는 겁니다. 다 플러스 알파로 확률적인 면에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물론 그 부분을 못 봐도 충분히 승률이 나오는 매매는 가능합니다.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일봉과 뭐 거래량, 수급 분석, 그리고 시황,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 그런 것만 잘 분석을 해도 일봉 매매만 해도 충분히 수익 날 자리가 있었죠. 유비케어도. 유비케어 강의가 종가 베팅 내지 시가 돌파 강의였단 말이에요. 종가 베팅은 이 자리였어요. 마법처럼 이 자리였습니다. 종가 베팅이 충분히 가능한 자리라고 제가 얘기 드린 게. 그 강의는 이제 데이 트레이딩 하는 단타 쪽도 강의도 하지만 스윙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종가 베팅은 스윙에도 해당이 되잖아요. 스윙 자리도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는. 여기서 성공을 하면 스윙이고 실패를 하면 짧게 로스 컷을 하는 거예요. 그런 자리라서 얘기를 드린 거고. 직장인 분들은 여기서 샀으면 딱이겠죠. 그렇게 했으면 지금 수익 몇 번 이렇게 낼 기회가 많이 줬으니까 네, 충분히 3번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줬고, 지금 이게 보면 뭐 도박 같은 것도 아니고 충분한 확률적으로 보면 뭐 60도 아니에요. 이건 확률이 거의 70, 80% 가까이 나오는 자리이고 수급 분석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그런 자리라서 수급 매매를 하는 이유는 이제 그런 겁니다. 확률적으로 차트만 보고 하는 매매보다 승률이 그 종목의 수는 좀 적게 나올 수 있지만 어떤 특정한 직분할 수 있는 종목이 나오면 승률 자체는 굉장히 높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장은 조금 애매하긴 한데 만약에 강세장이 됐을 때 내가 심리가 전체적으로 좋을 때는 비중도 많이 실어서 담은 짧게 2%, 3%, 5%를 먹더라도 다른 데서 세력주 막 많이 간다고 거기다 크게 못 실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짧게 먹어도 그렇게 상한가 먹는 거 못지않게 이상으로 수익이 충분히 난다는 거죠. 그렇게 대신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결국은 수급 매매 쪽을 지향하는 식으로 저도 매매를 스타일을 바꾼 거고요.
어쨌든 유비케어도 되게 좋은 종목이었고 다른 종목도 많이 있었는데 상담 대드린 종목 중 하나 EDGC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얘는 이제 살아난 건 아닌데 죽지 않았죠. 여기서 아마 여긴가 여긴가에서 얘기 드렸던데 여긴가 여긴가, 예. 누가 물어보셔가지고 그때 어떤 분이 이제 그 오성자엘하고 비교했을 때 제가 그렇게 얘기 드렸죠. 오성자엘보다는 얘가 확실하게 괜찮다, 좋다, 충분히 얘는 살아날 가능성이 있고 하니까 여기 저점 대응해서 할 생각하시고 사서 들고 있어 보는 것도 괜찮다, 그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반등폭이 나왔고요. 하지만 여기가 이제 지금 박스권 같은 느낌이라 큰 욕심은 아직 내지 말고 돌파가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챙기고 또 팔고 하는 게 좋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다음 주에 볼 종목도 크게 다른 게 아니고 다 저번 주에 봤던 종목들 위주로, 하지만 너무 오른 종목은 빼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관심 있게 봤던 종목 중에 대형주 중 하나는 KH바텍이었는데요. 삼성전기하고 더불어서 이제 나름 수급주 삼성전기 같은 느낌으로 뽑아놨던 종목입니다. 매집을 메이저급에서 매집을 하는 흐름이 어느 정도 보였고요. 차트상으로도 매집의 모양이 많이 나왔고, 그러면서 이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면서 첫 번째 시세가 나오면서 시원하게 줬죠. 스윙으로 가져갔을 때 내 스윙의 한 포트폴리오의 축으로서 충분히 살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얘도 삼성전기처럼 살 자리는 많았죠. 충분히 확인을 하고 더 이상 안 밀리는 걸 확인하고 바닥근의 패턴 모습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점점점 이렇게 압축된 흐름이 나왔고요. 이런 거를 이제 파동의 압축, 자, 우리 뭐 이런 대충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압축한다고 이평선의 꼬임 파동의 압축이라고 그러는데 힘을 모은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차트적인 기술 관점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보면 보이시잖아요. 힘을 모이는 게 보이죠. 여기다가 수급적인 부분하고 여러 가지 시황도 마찬가지고 겸해서 이렇게 보다가 칠 때 이제 거래량이 막 실리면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스윙이란 자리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뭐 그 차원개미님도 강조를 하지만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런 중요한 이런 파동의 기준선이 되는 20선, 황금색선이라고도 하는데 이 기준선 자체도 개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선을 잘 지켜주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다 만족했고, 그러니까 타점은 이런 부분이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타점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사서 내 스윙 포트폴리오에 중에 하나에 넣어놨으면 좀 이제 마음 편하게 지켜볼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어제만 해도 거의 10% 급등했고, 어제 또 올랐고요. 뭐 매도는 욕심 없이 매도하는 것도 영상을 올려드렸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퍼센트 단위로 매도를 하시든지 아니면 고점 징후가 나오기 시작하면, 아니면 추세가 꺾이면 매도를 하든지 여러 가지 기준이 있으니까 그거는 또 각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매도하는 영상도 뭐 기회가 되면 한번 매도의 기준 같은 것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네.